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시장 보면서 아, 이번에도 늦었나? 이런 생각 혹시 해보셨나요? 오늘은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정말 새로운 접근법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볼게요.
맞아요. 정말 많은 코인들이 확 떴다가 사라지고 그럴 때마다 아, 또 한 발 늦었네. 이런 생각 우리 다들 한 번쯤은 해봤잖아요. 괜찮아요. 진짜 많은 분들이 똑같이 느끼고 있으니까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 아쉬움, 그 지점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자, 웹3 초기에 완전 골드러시였잖아요. 다들 기억하시죠? 게임만 해도 돈을 번다. 이 P2E, 즉 Play to Earn 모델이 정말 세상을 뒤흔들었죠. 왼쪽처럼요. 게임으로 부자 되고 금융의 미래가 열리는 줄 알았는데 현실은 어땠나요? 오른쪽을 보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에겐 그냥 너무 복잡하고 위험한 말 그대로 돈 태우는 투기판이었던 거죠. 그 중심에 바로 이 엑시 인피니티가 있었어요. 와, 처음에 정말 대단했죠. P2E의 미래, 거의 혁명처럼 보였으니까요. 근데 결국은 정말 드라마틱하게 무너지면서 초기 모델이 가진 한계가 뭔지 아주 뼈저리게 보여준 사례가 됐습니다. 마이너스 99%. 와, 정말 말이 안 나오는 숫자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100만 원이 1만 원이 됐다는 거예요. 100분의 1 토막이 난 거죠. 이게 바로 그 화려했던 초기 P2E 모델 뒤에 숨어있던 정말 무시무시한 리스크였습니다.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망가졌을까요? 원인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일단 너무 복잡했어요. 일반인들이 접근하기가 어려웠죠. 그리고 이게 게임이 아니라 그냥 투기판이 되어버렸고요. 무엇보다 가장 결정적인 건 이 생태계를 계속해서 이끌어갈 진짜 사용자, 진짜 팬들이 너무나도 부족했다는 겁니다.
근데요, 모든 실패는 그냥 끝이 아니죠. 아주 중요한 교훈을 남기거든요. 그리고 바로 그 교훈 위에서 완전히 다른 판을 짜는 프로젝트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 첫 번째 주자, 바로 파이 네트워크가 그리는 실물 경제라는 큰 그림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파이 네트워크의 마스터 플랜은 이 네 가지 단계로 딱 정리돼요. 첫째, 아주 간단한 H5 게임으로 사람들을 끌어모으고, 둘째, 그렇게 수십억 명의 사용자를 확보한 다음, 셋째, 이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어마어마한 거래량을 일으키고, 마지막으로 이거를 바탕으로 스스로 굴러가는 거대한 경제 시스템을 만들겠다. 바로 이겁니다. 여기서 진짜 재밌는 포인트는 타겟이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기존 프로젝트들이 소위 코인 고래들, 돈 많은 투자자들을 노렸다면 파이는 그게 아니에요. 그냥 우리처럼 평범한 스마트폰을 쓰는 전 세계 30억 명의 사람들, 바로 이 사람들을 목표로 하는 겁니다. 시장을 보는 눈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파이가 얼마나 큰 그림을 그리는지 바로 감이 오실 거예요. 지금 잘 나간다는 이더리움 기반 게임들 다 합쳐봐야 하루 거래량이 한 100만 건 정도거든요. 근데 파이가 노리는 건 하루에 무려 2천만 건 이상, 20배가 넘는 규모예요. 이건 뭐 그냥 차원이 다른 스케일이라고 봐야죠.
자, 파이의 이 거대한 생태계 전략 정말 대단하죠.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잠깐만 생각을 한번 비틀어 볼까요? 만약에 웹3의 다음 혁신이 이런 수십억 명이라는 집단이 아니라 바로 당신 한 사람, 바로 나라는 개인의 가치에 집중하는 거라면 어떨 것 같으세요? 바로 그 질문에 대한 하나의 대답처럼 등장한 게 바로 이 InterLink Network입니다. 이 프로젝트는요, 철학이 파이랑은 거의 정반대예요. 수십억 명이 만들어내는 거래량이 아니라 딱 한 사람, 검증된 진짜 인간 한 명에서부터 모든 가치가 시작된다고 믿는 거죠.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더 이상 상품이 되지 마세요. 이 문장 하나가 인터링크의 모든 걸 말해줍니다. 우리가 그동안 플랫폼에 공짜로 시간 쓰고 데이터 주면서 사실상 상품 취급을 받았잖아요. 이제 그 시대는 끝났다는 선언이에요. 당신이 쓰는 그 시간, 그 관심 하나하나가 이제는 온전히 당신의 자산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하냐고요? 놀랄 만큼 쉬워요. 그냥 우리가 맨날 하는 것처럼 앱에 들어가서 출석 체크하고 간단한 미니 앱들 좀 만져주면 끝이에요. 근데 여기서 진짜 핵심은 딱 몇 초 걸리는 얼굴 스캔으로 만드는 InterLink ID입니다. 이게 바로 나는 진짜 사람입니다. 봇이 아닙니다. 라는 걸 증명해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디가 생긴 순간부터 당신의 모든 활동이 블록체인 위에 차곡차곡 아주 가치 있는 기록으로 쌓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복잡한 차트 보고 언제 사고 팔지 머리 싸맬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냥 매일 꾸준하게 참여하는 것. 그 아주 단순한 습관 자체가 당신의 디지털 신원을 만들고 그게 곧 자산이 되는. 와, 이건 정말 완전히 새로운 게임의 규칙인 거예요.
좋습니다. 그럼 왜 하필 지금 이런 새로운 생태계에 들어가야 할까요? 왜 이게 그렇게 중요할까요? 여기에는요, 시대를 초월해서 모든 플랫폼에 똑같이 적용되는 아주 강력한 법칙이 하나 있습니다.
생태계가 폭발할 때 가장 많은 기회를 얻는 건 초기의 습관을 만든 사람들이다. 이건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역사가 증명하는 사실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페이스북, 유튜브, 카카오톡, 모든 거대 플랫폼의 초창기에 그냥 꾸준히 활동하면서 습관을 만들었던 사람들. 결국 그 생태계가 빵 하고 터졌을 때 가장 큰 과실을 가져간 건 바로 그들이었잖아요.
자, 이 표를 보시면 두 길의 차이가 한눈에 들어오죠. 파이 네트워크는 생태계의 힘, 즉 수많은 사람이 모여서 만들어내는 막대한 거래량에서 가치를 찾아요. 반면에 InterLink Network는 개인의 힘에 집중합니다. 검증된 당신 한 사람 한 사람이 쌓아가는 그 on-chain 기록 자체가 바로 가치의 원천이라는 거죠. 접근법이 정말 다르죠. 그래서 이제 새로운 시대의 규칙은 크게 투자하라가 아니에요. 바로 일찍 참여하라입니다. 큰 돈을 거는 리스크 큰 도박이 아니라 돈 한 푼 안 들이고 매일 참여해서 습관을 만드는 것. 이게 바로 새로운 프론티어의 게임 룰인 거죠.
그럼 이제 질문이 생기죠. 파이를 해야 하나요? 인터링크를 해야 하나요? 글쎄요. 현명한 디지털 개척자라면 굳이 둘 중 하나만 고집할 필요가 있을까요? 이렇게나 철학이 다른 두 가지 길을 모두 걸어보면서 기회의 가능성을 양쪽에서 다 잡아보는 것. 어쩌면 이게 가장 스마트한 전략일지도 모릅니다.
특히 나라는 개인의 가치를 차곡차곡 쌓아가는 이 인터링크의 방식에 좀 더 마음이 끌리셨다면 시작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지금 바로 스마트폰 꺼내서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서 InterLink Network라고 검색해 보세요. 그리고 앱 다운받고 안내에 따라서 당신만의 고유한 InterLink 아이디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겁니다.
가입하다 보면 중간에 코드를 입력하라고 나올 텐데요. 그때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1901200219. 다시 한번요. 1901200219. 이걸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몇 년 뒤, 오늘 당신이 시작한 이 작은 행동들이 차곡차곡 쌓인 on-chain 기록은 이 거대한 디지털 세상에서 당신을 과연 어떤 사람이라고 말해주고 있을까요? 그 역사의 첫 페이지는 바로 지금 여러분의 손에서 시작됩니다.